노엘은 왕제국에게 나 그림을 그렸던 것 같아 라고 말하면서 창고에서 그림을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왕제국은 노엘이 혹시 기억을 되찾은 건 아닌가 떠보는데요. 노엘은 아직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합니다. 다정은 노엘이 거실에 걸어놓은 그림을 유심히 살펴보는데요. 그림을 그린 화가가 자신의 엄마란 걸 알아차리죠. 엄마가 준 곰인형 속 자수가 꽤나 독특했기 때문에 절대 잊을 수가 없었죠. 이건 엄마가 남긴 사인이야. 왜 엄마 그림이 회장님 집에 있는 거지? 다정은 왕제국에게 이 그림을 누가 그렸는지 아냐고 묻습니다. 다정씨가 그림에 관심이 있는지는 처음 알았네요. 이 그림을 그린 화가는 사고로 더 이상 그림을 그리지 못하게 됐어요. 불행한 일이죠. 왕제국은 노엘의 기억이 돌아오는 걸 원치 않았기 때문에 대답을 피합니다. 지금까지 노엘은 프랑스에서 기억을 잃은 자신을 왕제국이 돌봐줬고 그로 인해 사랑에 빠졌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노엘이 기억을 잃은 사고에 왕제국이 관련됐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왕제국은 겉으로 보기엔 젠틀해 보이지만요. 속은 아주 뒤틀린 인물입니다. 자신이 가지고 싶은 건 반드시 손에 넣어야 직성이 풀리죠. 왕제국은 고운제분을 인수하러 왔다가 우연히 신덕수의 아내를 보게 됩니다. 신덕수의 아내를 보고 한눈에 반한 왕제국은 회사뿐만 아니라 아내도 갖고 싶어졌습니다. 왕제국은 화재 사고를 내 고운제분을 헐값에 인수하고 프랑스에 가서 노엘까지 차지한 거죠. 왕제국은 늘 노엘이 기억을 찾는 걸 방해해왔죠. 노엘이 의뢰를 맡긴 탐정에게 돈을 먹여 거짓 정보를 주게 하고요. 늘 비서에게 미행을 시켰습니다. 이로 인해 노엘은 기억을 찾는 걸 모두 포기한 상태입니다. 왕제국 입장에서 이대로 세상에 묻혀야 할 비밀을 들쑤시는 다정의 질문이 달갑지 않았을 겁니다. 다정도 왕제국의 이런 분위기를 읽고 회장님에게는 어떤 대답도 못 듣겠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요한을 찾아가는데요. 요한은 얼마 전까지 거실에 걸려있던 그림에 이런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에 매우 놀랍니다. 정말 곰돌이 인형 자수랑 똑같은 사인이네요. 왕 회장처럼 비밀이 많은 사람이 제대로 답해줄 리 없어요. 차라리 제가 노엘 여사님에게 물어보는 게 낫겠어요. 다정씨는 모르는 척하세요. 다정씨가 궁금해한다고 하면 답변을 안 해줄 수도 있어요. 다정은 요한의 답변을 기다리며 엄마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내가 부모가 되고 보니 자식을 버리는 엄마의 마음이 더 이해가 안 갔어. 나를 버린 나쁜 엄마 따위 보고 싶지 않다고 원망했는데 그때 노엘 여사님 말처럼 딸을 버리는 엄마는 없었던 거야. 엄마가 사고를 당해 나를 그동안 찾아오지 못했던 거야. 한편 요한은 노엘을 찾아가서 그림에 대해 묻습니다. 이 그림을 그린 화가를 만나 뵙고 싶어요. 이분께 그림을 하나 의뢰하고 싶은데요. 혹시 화가가 누구인지 알고 계시나요?
회장님은 화가가 더 이상 그림을 그리지 않는다고만 하셔서요. 노엘은 요한에게 제국 씨는 날 위해서 그렇게 답해준 거야 라고 말합니다. 조카도 내가 프랑스에서 사고가 난 거 알고 있지. 그때 사고로 내가 기억이 온전치 못해. 그리고 최근에 기억이 난 건데 이 그림 내가 그린 것 같아. 요한은 갑작스런 내용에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어요. 요한은 후들거리는 다리를 붙잡고 겨우 노엘의 방에서 나왔어요. 그럼 노엘 숙모님이 다정씨의 엄마라는 거잖아. 두 사람이 서로에 대해 오해가 깊어지기 전에 다정씨를 왕회장과 이혼시켜야 해. 요한은 비밀을 혼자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보배정의 윤보배를 찾아가 다시 한번 의논을 해봅니다. 윤보배는 안나 때와 마찬가지로 현명한 조언을 해줍니다. 당연히 말해줘야지. 모녀 관계를 무슨 수로 막아. 이번 일도 순리에 맡겨야 해. 자꾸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게 뭔가 운명이란 생각이 드는구만. 어떻게 한 집에서 딸과 엄마가 모르고 살고 있어. 다 큰 성인들이니 두 사람이 감당해야 할 몫이야. 요한은 노엘과 정다정을 아무도 모르게 보배정으로 부릅니다. 두 사람에게는 잃어버린 딸과 어머니를 찾았다고 전했어요. 여사님, 제 원래 이름은 신고온이에요. 제 아버지 성함은 신덕수이고요. 혹시 제 어릴 때 사진인데 떠오르시는 게 있으세요? 노엘은 다정이 가지고 나온 사진과 곰인형 머리핀을 보면서 확신하게 됐죠. 사진 속 귀여운 단발머리 아이는 꿈에서도 그리워하던 내 딸의 모습이 확실했어요. 내 딸. 국밥집 사장이 죽었다고 해서 내가 고운이 무덤까지 갔다 왔는데 전부 다 거짓말이었어. 내 딸은 이렇게 예쁘게 잘 살아있었는데. 노엘은 다정이를 보며 기억이 물밀듯이 밀려왔어요. 자신이 왜 기억을 잃게 됐는지, 프랑스에서 사고를 사주한 게 누군지 전부 떠올랐어요. 왕제국은 자기가 사고를 내놓고서 매번 내가 기억을 찾았는지 물어봤어. 내가 기억을 찾을 만한 단서가 나오면 오히려 훼방을 놨지. 내가 그때 신덕수를 만나러 갔더라면 이렇게 일이 꼬이지 않았을 텐데. 노엘은 그동안 자신이 다정에게 뱉은 말들이 전부 부메랑처럼 돌아오는 것 같았어요. 다정아, 엄마가 미안하다. 그런데 내 딸이 왜 왕제국처럼 위험한 사람과 계약 결혼을 하게 된 거야. 너는 이곳에 있어서는 안 돼. 사랑하는 요한이랑 행복하게 살아야지. 다정이도 친엄마의 전남편과 더 이상 결혼 생활을 유지할 수 없었죠. 왕 회장은 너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위험한 사람이야. 널 쉽게 놔주지 않을 거야. 다정이, 너가 내 딸인 걸 들켜서는 안 돼. 왕제국은 물론 강세란도 우리를 노릴 거야. 우리는 왕제국과 강세란을 보내버릴 증거를 찾을 때까지 전부 비밀로 하자. 이제 엄마가 널 지켜줄 거야.